오케이, 그러면은 슈퍼바니.
아니 아니. 소리 잘 들려 얘들아? 아니, 근데 춤이 신기하네. <laughs> 야, 이거 왜 이렇게 신나냐 게임이?
투네이션 룰렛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그게 있어?
아, 룰렛도 괜찮겠다.
오. 아, 매니저, 염따 매니저, 투네이션 룰렛 한번 만들어주세요 다음에. 아, 이거 재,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재밌겠다.
오케이.
우리가 돈 벌려고 한 거 아니야.
근데 입만 벌리면.
그것도 아, 먹으면 되는 거라고?
시프트로 잡아. 야, 이거 너무, 아, 협동전이 어렵대 원래.
아, 그래? 요거 한번 맛만 보고. 으악! 으악! 야, 목이 다 mon다! 야, 목이 다 mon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겜블비.
저는 어디까지 올라갈까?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laughs>
자, 여러분, 제가 노랑 토끼. 야, 잡아.
토, 토끼 맞지?
아이, 잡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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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 마. 밀지 말아봐.
발로 차버리기, 발로 차버리기.
아니. 발로, 발로 차버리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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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나, 나, 아!
잠깐만.
야, 이, 뭐야, 나 죽은 거야, 얘들아?
그럼 나 혼자 가면 되는 건가? 아, 죽어도 그냥 혼자 가면 돼?
겜블비.
야, 박민규, 내가 엉덩이 냄새나 맡아라.
아이, 잡아, 잡고.
내가, 내가 엉덩이. 오케이, 가자.
던져버리기!
야, 민규, 내가 구해줄게. 내가 구해줄게.
어, 나 잡아, 나 잡아, 나 잡고, 나 잡고 끌어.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내가 잡을게.
내가, 내가 핑크 토끼다, 얘들아.
내가 노랑 토끼. 아니, 너 앞으로 가야지, 뭐해.
아니, 너 나 밀 거잖아.
너, 너가 아니야.
아야, 야. 내가 지금 박민규 몇, 야, 나봐, 나봐, 나봐.
멱살 잡지 마, 멱살 잡지 마. 멱살 잡지 마, 멱살 잡지 마.
야, 너, 아, 나이스!
아? 야, 잠깐 기다려, 잡고. 야, 당근 뒤에 당근 있어, 뒤에 당근 있어.
어? 오케이, 야.
아, 왜 받아? 아, 당근 버려.
야, 같이 가. 내, 좋다.
아, 나 잡아, 나 잡아, 살려줘. 친구야, 나 살려줘.
알겠어. 내 너 밟고 딱 튀어오르는 정량. 내가. 야, 야,
아, 나 왜 밟어?
겜블비.
어?
오케이.
좋아, 천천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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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가 이상하다.
야,
야, 나봐, 나봐, 나봐. 아, 잠깐만.
야, 자세가 이상한데 이거.
민규 좋아. 잡자. 민규 잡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laughs> 협동 좋아. 아, one, two. 그 람머스 같은데? 오, 뭐야, 뭐야. 오야, 좋았어. 와. 아, 각도 꼽아.
아,
겜블비.
Gambler, gambler. 갬무지는 뭐야?
야, 겜토리? 햄토리, 겜토리?
겜토리?
겜둥이, 겜둥이.
겜비비?
야, 시킨 거만 해, 시킨 거만. 딴 거 하지 말고.
야, 겜둥이가 낫대, 얘들아. 오케이, 겜둥이. 야, 우리 이제 팬딩 이제 겜둥이들이다, 겜둥이들. 겜둥이, 겜둥이 괜찮다, 겜둥이.
겜둥이 하자.
오케이, 겜둥이들.
야, 이 게임 계속 해야 되냐? 나 개빡치는데?
야, 너가 너무 못해.
너가 더 못해.
너 이거 게임 너는 할 줄 모르는 것 같아.
아, 입냄새나.
야, 네 머리카락 떨어져.
아, 입냄새나.
네 머리카락 떨어진다고. 네 머리카락 떨어져가지고 비듬에서 나는 냄새야, 그거.
겜블비.
야, 데스매치가 있네, 민규.
어디? 민규팀, 명준팀. 야, 너랑 나랑 내기. 엉덩이 맞기.
아, 오케이, 콜. 어, 잠깐. 분홍토끼 세 번 멀리 차면 이천 원.
오케이, 달뿌님. 오케이, 너 벌써 한 명 죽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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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그래도 이기지, 내가.
아, 죽어, 나이 뭐야. 동축이 멀리 차버린다.
죽이기! 아!
박민규. 덤벼, 덤벼.
밟아버리기.
오! 이게 클래스야, 얘들아. 난 게임을 웬만한 걸 다 잘해.
개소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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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아, 잠깐만.
예, 아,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채팅 보다가 죽어버려.
예, 육 대 육 할 거야.
점프. 아! 뭐야?
어, 너 왜 죽었어?
왜 나는 왜 죽었어? 나 왜 죽었어? 나 가시에
야, 사 대 삼, 사 대 삼 내가 유리해. 오케이.
버그 쓰냐? 야, 나 갑자기 죽잖아.
아, 머리 밀어버리기!
야, 봐봐. 나 왜 죽어? 야, 너 버그 쓰는 거 아니야?
아니, 머리 박히면 죽어.
아, 그래? 여기는?
제가 직접 한번.
아, 너도, 아, 이렇게 하면 죽는다고?
어, 위에서 점프해서.
아, 아, 오케이.
자, 엉덩이 맞아. 하나, 둘.
아! 야!
왜? 왜 말로 쳐? 뭘로 밖에 앉아있잖아.
겜블비.
야, 그럼 이거 하자.
뭐?
데스매치를 한 다음에, 그, 이제 후원이 어느 정도 들어올 거 아니야. 자기가 다 갖기. 오케이. 한 판으로?
어.
너 맵, 이거 오케이.
해.
A few moments later.
야.
구천 원. 와, 아, 아. 구천 원 내가 다 갖겠다, 얘들아, 또.
구천 내 거야.
나 안 움직여. 렉 걸려.
야, 엉덩이 나, 엉덩이 나, 엉덩이 나.
아니, 아니, 안 움직여. 렉, 렉 걸렸어. 뭐야? 야. 야, 나 안 움직여.
오케이, 좋았어. 아, 야, 구천 원 쌓였어.
스탯 천 원. 야, 렉 진짜 안 움직여. 치는.
자, 변명하죠.
아니, 아니, 나 진짜 안 움직여. 봐봐, 안 움직여지자.
자, 좋아.
아니. 아니, 기다려봐.
좋아, 내 얘기죠, 여러분들. 아무것도 못하죠. 오케이.
아니, 기다려봐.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또 이겼죠?
아니, 잠깐 컴퓨터 렉이 걸려서 내게 안 된다고.
좋다, 좋다. 오케이.
야, 아니, 기다려봐.
밀어버리기. 아, 뭐야?
<laughs>
뭐야, 나 왜 떨어져?
나 왜 안 움직여지는지 아는 사람? 나 왜 안 움직여져?
야, 나는 왜 자꾸 혼자 죽는 거야?
야, 넌 왜 혼자 죽냐? <laughs>
나 왜 죽는 거야, 나는?
야, 가만히 있어도 이길 것 같은데 한번 해봐.
야, 얘 거 진짜 안 움직여지는데?
어, 나 안 움직여져. 죽어라.
아,
<laughs>
아, 개열받아, 뭐야!
와, 니 겁나 못한다. 야, 가만.
야, 구천 원, 오케이, 구천 원 가져.
아, 감사합니다. 후원 너무 달달하니 맛있게 먹겠습니다.
겜블비.
아, 진검승부로? 무슨 맵?
어.
야, 공차기가 재밌더라.
공착 일. 그래, 네 얼굴을 찰 수 없으니까, 내가.
분홍 토끼가 저거 노랑 토끼가 민규예요. 진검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
잘생긴 토끼가 저거 못생긴 토끼가 장명준이에요.
일로 와봐, 박민규. 내가 발로 차서.
오케이. 어, 뭐야!
야, 잠깐 발로 차기.
야, 뭐야, 돌 뭐야!
야, 나이스!
야, 뭐야, 돌 뭐야!
얘들아, 일부러 노렸어. 봤지?
당신에겐 양심도
돌 뭐야?
넘어와봐.
없습니까?
어, 뭐하니, 너?
오케이.
아, 와!
레전드!
오! 크로스 오케이.
야, 둘이 타이밍이 똑같았어.
먼저 쓰.
와.
오케이. 오케이, 이천 원!
야, 이천오 원. 아이, 감사합니다. 다 제 거죠.
뒤로 찍어버리기!
와, 와, 와! 야, 나! 나! 나!
가자.
나! 나! 어! 박민규 차버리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아, 아, 장명준 잘해!
얘들아, 이거 너무 쉬운데? 야, 박민규.
와, 야, 와, 얘 잘해!
야. 야, 박민규 나 못 이겨.
밀지 마, 밀지 마.
막 혼자서도 나 못 죽이잖아, 얘. 뭐니? 야, 나 지금 아예 안 하고 있어, 얘들아. 그래도 얘 이길 것 같아.
오케이, 하나.
박민규 이겨라. 박민규 어차피 못 이겨. 박명준 가만히 있어도 이길 듯. 장명준이. 야! 여러분, 이게 저예요. 후원 너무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오천 원이었나, 오천 원?
이천오백 원.
일천오백 원, 아.
윤기 안 되네, 나한테.
겜블비.
야, 오늘도 또 봐주신 또 겜둥이들.
우리 겜둥이들, 아.
겜둥, 후원해주신 겜둥이들 너무 감사하고.
야.
내일 또 새로운 게임으로 또, 어, 찾아오겠습니다.
오케이. 또 new 게임. 거의 지금 종합게임 비제이죠? 예.
네, 마지막으로 토끼춤 한번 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그 부금이 알아서 깔리겠지, 편집되네.
아유, 야, 현타 온다.
부금 없이, 부금 없이 출연하니까 힘들다.
오늘 봐줘서 너무 고맙고, 얘들아, 안녕!
겜둥이들 고마워.
안녕!
와라다.